자, 최단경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제외되는 점이 있거나 아니면 장애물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 내용은 오히려 더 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문제를 볼까요? 그림과 같이 마름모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출발하여 C 지점을 지나지 않고 D 지점도 지나지 않으면서 B 지점까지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였습니다. 여기 지나면 안 되고 여기 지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여기를 지나면 안 되니까 요 라인 여기로 오면 안 되겠죠. 여기도 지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요 라인을 오면 안 돼요. 여기도 올라가면 안 되겠죠. 그 말 뜻은 음, 여기 요렇게 요 라인을 거쳐가는 거고, 그 다음 네모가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요 라인과 그 다음에 요 라인 요렇게 거쳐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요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쪽으로 왔다가, 그죠? 어, 요렇게 가는 경우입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끝났죠. 어, 여기서 가는 경우가 몇 가지죠? 여기는 네 가지가 될 거예요. 여기는 세 가지죠. 여기는 두 가지죠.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하나, 둘 가야 되니까. 그럼 두 가지니까 전체 계산하게 되면 스물네 가지. 답은 이 번 돼야 되겠죠. 자, 이제 장애물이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장애물 보이죠? 여기 장애물이 있습니다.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까지 가는 최단거리입니다. 자, 그럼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돼요. 첫 번째는 이런 경로가 있겠죠. 자, 여기서 A 시작해서 이렇게, 이거 하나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렇게, 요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자, 요렇게 요 라인, 요 박스, 그 다음에 여기서 요쪽으로 갔다가, 그죠? 이거 한 가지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라인을 거쳐가는 방법이 있겠죠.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방, 요 박스는 몇 가지죠? 총 다섯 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세 개, 두 개 있으니까 이건 열 가지죠. 그죠? 그럼 여기 열 가지, 여기 열 가지면 어, 곱해야 되겠죠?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 열 가지, 요거 한 가지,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 똑같으니까 열 가지, 백 가지입니다. 그럼 백 가지, 그 다음 요렇게 한 가지 있었죠. 그 다음 요렇게 한 가지 있죠. 총 답은 백두 가지. 어, 답은 일 번 돼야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이번에는 호수가 있네요. 똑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박스를 만들지 말고 이렇게 숫자를 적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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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다 한 가지씩이죠. 이렇게. 아, 그 전에 이렇게 가는 방법 있겠죠. 여기서 이쪽으로 와서 B로 가는 방법, 요거 하나. 그 다음 여기서 이쪽 라인을 거쳐서 B로 가는 방법 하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숫자를 적어보게 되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그럼 여기는 두 가지, 세 가지, 그 다음에 세 가지, 여섯 가지, 그 다음에 네 가지, 그 다음에 다섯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열 가지고 여기는 열다섯 가지겠죠. 괜찮죠? 요 지점은 요렇게, 요렇게 진입해야 되니까. 그 다음 이 지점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없죠. 내려오면은 최단거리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대로 열 가지가 가겠죠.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열 가지입니다. 그 여기는 스물다섯 가지, 여기는 서른다섯 가지, 마흔다섯 가지. 그죠? 그 다음에 오십다섯 가지. 자, 이 라인을 거쳐서 가는 경우는 오십다섯 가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쪽 라인을 거쳐서 가려고 하면 여기서 이까지는 먼저 와야 되겠죠. 그게 한 가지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 수는 이제 요거는 하나, 하나, 둘, 셋, 넷, 총 다섯 개가 나열되는데 그 중에 같은 게 네 개 있는 거죠. 그럼 다섯 가지입니다. 이쪽 라인은. 그래서 오십다섯 가지와 다섯 가지를 합쳐서 답은 육십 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어, 도로망이 있는데 다섯 개의 지점 중 어느 한 지점도 지나지 않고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의 최단 거리로 가는 모든 경로의 수입니다. 여기를 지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가려고 하면 이쪽 라인으로 가거나 이쪽 라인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보시면 대칭인 거 보이시나요? 이쪽으로 가는 경로수와 이쪽으로 가는 경우의 수가 같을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만 계산한 다음 곱해버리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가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이 지점을 지나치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일단은 여기서 이까지는 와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요렇게 요, 요 라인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 다음 이렇게 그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방법수는 한 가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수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법수도 한 가지가 되겠죠. 그걸 계산해 보시면 이게 한 가지죠. 숫자를 적어서 풀겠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라는 거 이해하시죠? 여기도 한 가지입니다. 그럼 여기는 두 가지가 되겠죠. 여기는 두 가지입니다. 이유는 왜 그래요?
요렇게밖에 진입을 못하니까. 그죠? 여기서 이쪽으로 진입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진입할 수도 있죠. 이제 이건 더 이상 설명 안 하겠습니다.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그럼 여기는 다섯 가지죠. 그 다음에 아홉 가지, 그 다음에 열네 가지, 그 다음에 여기 다섯 가지, 여기 열네 가지, 그죠? 여기 열네 가지, 이렇게 스물여덟 가지, 여기 마흔두 가지. 그러면 어, 여기도 마흔두 가지, 여기도 마흔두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답은, 아, 답이 아니라 여기서 요 라인으로 가는 방법 수가 마흔두 가지입니다. 그럼 이쪽도 마흔두 가지겠죠. 그럼 이쪽 또는 이쪽으로 갈 수 있으니까 답은 팔십사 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죠. 간단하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최단 경로 문제에서는 두 가지 방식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딱 직사각형을 이루는 이런 형태에서는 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해서 오 factorial, 사 factorial 이렇게 하는 게 편하고, 그 다음 이런 것처럼 모양이 들쑥날쑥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숫자를 적는 게 편하겠죠. 그걸 잘 구분해서 연습을 좀 하세요.